안녕하세요. 저는 챕터 7 기술평가의 책 리뷰 진행할 동국대학교 DTM LAB RA 이보경입니다. 목차는 책의 목차와 동일합니다. 먼저 기술평가란 사업화를 통해 발생할 수 있는 기술의 경제적 가치를 가액, 등급 또는 점수로 표현하는 것이며, 기술과 관련된 정책 결정에 활용할 객관적인 대안과 근거를 제공하기 위해 신기술 적용 시 예상되는 결과와 영향을 체계적으로 분석 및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기술력 평가, 기술 사업성 평가, 기술 가치 평가로 구분합니다. 기술력 평가는 기술 개발 능력, 기술의 경영 활용 능력, 혁신 기술의 보유 정도 등 기술을 활용하는 주체의 인력, 조직, 지원 서비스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함으로써 그 주체의 기술 개발, 흡수 및 혁신 능력을 평가하는 것을 말하며, 기술 사업화 주체가 기술을 사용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다음은 기술 사업성 평가입니다. 기술 사업성 평가는 기술이 특정 기술 또는 아이디어를 신규로 사업화하거나 현재 추진 중인 기술 사업에 투자를 확대하고자 하는 때에 사업의 기술성 및 시장성을 평가하는 것을 말하며, 평가 요인은 기술성 분석, 권리성 분석, 시장성 분석, 사업성 분석, 사업 역량 분석, 기타 평가 요인 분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 가치 평가는 사업화하려고 하거나 사업화된 기술이 그 사업을 통해 창출하는 경제적 가치를 평가하여 현재 시현되고 있거나 장래에 실현될 기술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기술 투자, 기술 거래, M&A, 손해배상 등의 경우에 적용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기술 가치 평가입니다. 먼저 가치는 제품을 구입한 소비자가 그것을 사용함으로써 얻게 되는 효용을 의미하고, 제품 가격은 그러한 효용을 얻기 위해 지불한 화폐 금액을 의미합니다. 가치는 다음과 같이 공정시장 가치, 내재가치, 투자가치, 청산가치로 정의되고, 기술 가치 평가를 수행할 때 적용하는 가장 공통적인 평가 기준은 공정시장가치 기준을 의미합니다. 또한 대상 기술의 기술성, 권리성, 시장성, 사업성 등 기술 사업 타당성 분석 결과를 기술 가치 평가 모형에 적용하여 공정한 가치를 산출해야 하며, 기술 가치 평가는 특정한 목적과 용도에 따라 가치의 정의를 달리 적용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다른 가액이 산정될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기술 가치 평가는 다음과 같은 전제와 가정이 필요합니다. 기술 가치 평가는 대상 기술을 적용하여 판매량 증대, 가격 인상, 생산 비용 절감 등의 활동을 통해 경제적 수익을 창출하는 목적이 있는 기술 사업화를 전제로 합니다. 또한 기술 가치 평가는 기술적 실현 가능성을 판단하는 단계에서 수행하는 것이 적절하며, 기술의 사용에 따라 충분한 사업적 타당성이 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사업적 타당성을 입증하지 못한 상황에서 단순히 기술 가치를 정량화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평가 신뢰성을 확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술의 가치는 객관적이거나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에 평가의 목적이나 상황에 따라 적절한 평가 방법을 적용하여 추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 이전 및 거래가 목적이라면 현금 흐름 할인법을 활용하거나 시장에서 유사 사례를 찾아야 하고, 특허 침해에 의한 손해액 산정이 목적이라면 침해의 일실 이익이나 합리적 로열티 추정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올바른 가치평가 방법의 선택은 평가 결과의 수준을 결정하는 핵심 사항이기 때문에 적절한 평가 방법을 선택할 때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기술 가치평가 방법입니다. 다양한 기술 가치평가 기법이 존재하며 현재는 시장 접근법, 수익 접근법, 비용 접근법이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 접근법입니다. 시장 접근법은 충분한 거래 정보를 가지고 자발적 거래 의사를 지닌 거래 당사자 간에 정상적으로 형성되는 매매 가격을 기술의 가치로 인정하는 평가 방법입니다. 기술을 시장 접근법으로 평가할 때에는 시장에서의 의견 일치를 바탕으로 미래 경제적 수익의 현재 가치를 측정하고, 이를 위해서는 비교 가능한 기술의 거래 사례와 공개된 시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에 대한 정보나 충분한 시장 자료를 얻기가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시장 접근법을 사용할 때는 비용 접근법을 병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매매 사례가 없거나 비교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시도해야 합니다. 또한 시장 접근법에 의한 가치평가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수익 접근법입니다. 수익 접근법은 대상 기술의 경제적 수명 기간 동안 기술 사업화로 인해 발생될 경제적 이익을 추정한 후 할인율을 적용하여 기술로부터 발생되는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 합계로 환산하는 방법이며, 수익 접근법 중 현금 흐름 할인법을 사용한 기술 가치 평가는 다음과 같이 계산됩니다. 수익 접근법의 기술 가치를 산정하기 위해서는 기술의 경제적 수명, 현금 흐름, 할인율, 기술 기여도 등의 합리적 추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기술의 경제적 수명이란 기술의 수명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발생하여 기술이 경쟁 우위를 잃게 되는 미래의 평균 시점까지를 의미하며, 이를 통해 현금 흐름 추정 기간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기술의 경제적 수명은 여러 가지 방식을 이용하여 추정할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는 전문가 합의 방식으로 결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또한 기술의 경제적 수명을 계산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으로 산업재산권 법적 보호 기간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유 현금 흐름이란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 일정 기간 유입되는 총 현금 흐름에서 유출되는 총 현금 흐름을 차감한 금액을 말합니다. 이는 추정 세후 영업이익과 감가상각비에서 추정 자본 지출액과 추정 운전자본 증감액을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기술 기여도는 사업 가치와 같이 영업 주체가 창출한 이익 수익에서 기술 원천이 기여한 정도를 나타냅니다. 이는 기술가치 산출식에서 기술 기여 부분을 분리하여 측정하며 산업기술요소 지수와 개별 기술 강도 지수의 곱으로 산출합니다. 다음으로 특허 인용 수명은 해당 특허의 출원 연도와 인용한 특허의 출원 연도 사이의 중앙값을 의미하며, 공정시장 가치는 공개된 시장에서 수요자와 공급자가 합리적 정보와 지식을 바탕으로 본인의 이익을 위해 자율적으로 거래하며 외부 압력이 없고 충분한 거래 기간을 가질 때 형성되는 거래가액을 의미합니다. 수익 접근법에 의한 기술가치 평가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비용 접근법입니다. 비용 접근법은 평가 시점에 그 기술 자산을 재제조, 재획득하는 데 소요되는 모든 비용을 합하고 가치 하락의 정도를 가감하여 평가 대상 자산이 가지는 현재 가치를 산정하는 방법이며, 역사적 원가법, 재생산 원가법, 대체 원가법 등에 의해 산출된 원가에 기회비용, 진부화 요인, 시장 수요 변동 등을 가감하여 가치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 접근법은 연구개발 초기 단계 혹은 아직 시장이 형성되지 않은 기술평가에 한정적으로 사용되며 미래 수익의 잠재력을 반영하지 못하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비용 접근법의 종류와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은 로열티 공제법입니다. 로열티 공제법은 기업이 대상 기술을 보유하지 못하여 제3자로부터 라이선스하는 경우를 가정하고 대상 기술의 경제적 수명 기간에 라이선스 비용으로 지급해야 하는 로열티의 현재 가치를 기술의 가치로 추정하는 방법이며, 기술 소유자는 로열티를 부담하지 않음으로써 절감되는 로열티 지급액을 추정하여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로열티 공제법은 기술의 경제적 수명 기간에 추정된 로열티 수입을 현재 가치로 환원하여 가치 금액으로 산출하기 때문에 수익 접근법으로 분류되기도 하며, 기술 시장에서 거래된 거래 사례의 로열티를 참고하기 때문에 시장 접근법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로열티 공제법에 의한 기술 가치 평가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기술 가치평가 적용입니다. 기술 가치평가는 평가 접근법이 적용되는 상황에서 요구되는 가치평가 투입 변수의 견고성을 고려하여 가장 적절한 평가 접근법이나 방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또한 개별 평가 접근법이 평가 구조가 서로 상이하고 연관된 평가 요소 추정 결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평가 결과의 합리성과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단일 평가 접근법보다는 복수의 평가 접근법을 사용할 것을 기업 회계 기준 등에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완성도에 따른 가치평가 방법입니다. 기술 가치평가 방법은 기술의 완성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데, 기술의 완성도가 높을수록 기술 가치의 정확도가 높아지며 기술 가치평가 금액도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신뢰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치평가 방법을 적용하여 합리적인 가치 금액을 얻어야 하며, 기술의 완성도에 따라 기술 가치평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기술 가치평가의 절차입니다. 기술 가치평가는 아래 그림과 같이 일반적으로 예비평가, 사업 타당성 평가, 가치평가 순으로 진행됩니다. 아래 그림은 수익 접근법을 적용했을 때 상세 프로세스를 보여줍니다. 먼저 예비평가는 특정 기술의 R&D 상용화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간략한 약식 평가로서 기술의 완성 단계, 기술의 신규성, 폭과 깊이, 상용화에 필요한 기술, 시간 등 최소한의 분석 결과에 근거하여 사업화 가능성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사업 타당성 평가는 기술에 대한 사업 추진 타당성을 평가하기 위한 것으로 예비 평가 수준보다 깊이 있는 기술 평가를 수행하는 과정입니다. 사업 타당성 평가는 기술의 유용성과 시장성, 사업성에 대해 평가하는 단계로서 기술의 경쟁력과 시장성, 사업화 주체의 역량 등 사업화 후 수익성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들에 대해 평가, 분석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치평가는 사업 타당성 평가를 전제로 하며 기술의 활용에 따라 증가된 사업 가치를 결정하고 사업 가치 중 기술이 공헌한 기여율을 결정하여 기술 가치 금액을 산정하는 것입니다. 이때 무형의 기술이 다른 사업 자산과 결합되어 사업 가치를 창출하는 것으로 가정합니다. 다음은 사업 타당성 평가 항목입니다. 사업 타당성 평가 항목은 기술성 분석, 권리성 분석, 시장성 분석, 사업성 분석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기술성 분석은 기술의 적용 제품에 대한 기술 개요, 기술 개발 동향 및 경쟁 기술 현황, 경쟁 기술 대비 기술 수준, 기술 활용 성 및 파급 효과 등에 대해 분석 평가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기술성 분석은 기술 환경 분석과 기술 경쟁성 분석으로 나누어지며, 기술 환경 분석은 대상 기술을 중심으로 경쟁 기술, 대체 기술, 후방 기술 및 전방 기술 등 주변 기술 환경을 조사하는 것이며, 기술 경쟁성 분석은 기술 환경 분석 결과에 근거하여 파악된 각 기술의 특징을 토대로 대상 기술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여 기술적 차별성, 혁신성, 파급성 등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권리성 분석은 대상 특허의 서지정보, 명세서에 기재된 기술정보, 권리 범위, 선행 기술정보 등에 대한 조사를 기반으로 권리 안정성, 권리 범위의 광협, 제품 적용 여부 등에 대한 분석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때 특허 출원일 전에 공개된 국내 특허, 해외 특허, 국내외 논문, 기타 문헌을 대상으로 철저한 선행기술조사가 이루어져야 하며, 선행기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특허권의 무효 가능성과 권리 범위, 광협 등을 판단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시장성 분석입니다. 시장성 분석은 대상 기술에 적용된 제품의 시장 경쟁력을 평가하는 과정으로 산업평가 및 환경, 시장 구조, 제품 현황, 시장 진입 장벽 관련 정책 등을 검토하고 국내외 시장 및 업체 동향을 조사하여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규모와 매출 예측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성 분석은 대상 기술에 대한 기술성 분석과 권리성 분석 그리고 시장성 분석 결과에 기반하여 실제로 기술을 적용한 사업의 수익 창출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며, 매출 추정 및 수익 분석을 통해 현재 시장에서 확보 가능한 시장 점유율 및 미래 시장에서의 매출 확보 가능성을 기반으로 현금 흐름을 산출합니다.